이천이십오 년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일 년을 돌이켜봅니다. 일 년 전 오늘 우리는 어디에 있었죠? 아마 광장에 있었을 겁니다. 십이월 십사일 윤석열이 국회에서 탄핵되고, 그리고 저는 그 탄핵소추문 원본을 들고 헌법재판소로 가서 민원실에 접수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에 대한 헌법재판소 심판이 시작되었고, 그리고 수많은 시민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윤석열 파면을 외쳤습니다. 그런데 파면 선고 날짜가 잡히지 않아서 불면과 내란성 스트레스로 잠 못 이룬 밤이 계속되었고, 일주일 일주일 연기되면서 속은 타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사월 사일 열한 시 이십이 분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라는 파면 선고가 있고 우리 국민들은 환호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청산, 민생개혁, 그리고 국가 정상화, 그리고 국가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이런 일 등에 한치 흔들림 없이 당정, 지금까지 당정대였는데 당정청이네요, 이제. 네, 모든 것이 정상화가 되었습니다. 청와대로 이사도 가고 청와대에서 직무도 시작했습니다. 당정청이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원팀 원보이스로 쫄쫄 뭉쳐서 국정을 든든하게 뒷받침하고, 그리고 내년에 있을 지방선거를 반드시 승리로 이끌도록 하겠습니다.